간편하게 이거 원터치 갖고 왔어요. 오! 왜? 맛있겠다. 여러분 눈 와요, 눈. 우리 함께해요. 술 한잔해요. <laughs> 네, 정육점.
여기 있어요.
아.
고기 사가 가시는 거예요?
네. 저 돼지고기 주세요. 약돌돼지. 아, 저 육회도 포장돼요?
응.
육회 3만 원짜리 하나.
이쁜 아가씨가 왜 잘생겼?
<laughs> 야, 육회다. 안녕. 저 씬미입니다. 신아. 드디어 오늘 까까 데리고 지금 문경으로 왔는데요. 지금 마트에서 장 보고 그러고서는 이제 캠핑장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까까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불안해가지고 지금 계속 헥헥거려. 진정 좀 해, 까까. 그럼 저희 얼른 캠핑장으로 출발해볼게요. 이따 봐요. 우와. 오. 길이 왜 이래? 무서워, 무서워. 우와. 저 지금 도착했어요. 여기 원래는 여름에 왔었던 곳이거든요. 근데 겨울이라 벌써 이렇게 나뭇잎이 다 떨어져서 분위기가 아예 다르네요. 저희 얼른 피칭부터 빨리 시작하고 맛있는 점심 같이 먹어요. 이따 볼게요.
아까야, 일단 벗어야겠어. 오늘 별로 춥지 않네. 오늘 여기서 자고 갈 거란 말이야. 할 수 있겠어, 너? 저 오늘은 간편하게 이거 원터치 갖고 왔어요. 오늘 이걸로 하루 버텨보려고요. 오! 아, 오랜만에 하는 거라 놀랬네. 아, 좋다. 왜? 왜, 아빠야. 여러분 벌써 텐트는 쳤어요, 다. <laughs> 완전 좋죠? 오, 진짜 빨라. 최고야. 자, 일로와. 엄마 있다. 엄마 있잖아. 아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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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자. 일로 여기 있어줘. 아이고, 저. 이거, 이거. 좀만 참아. 이거 좋아하네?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박혀라. 팩이 없어서 하나씩만 박아야겠어. 와, 씨, 땅이 익었나? 아까가 약간 나이 먹고 더 불안감이 높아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어디 가면은 좀 계속 집에 가자고. 까꿍. 아니야, 집에 안 가. 지금 얘기를 하면 안 돼. 꺼내면 안 돼. 우와. <laughs> 이삿짐 그거 같아, 그죠? 근데 이게 여기 저 다 놓고 다니거든요? 전기장판, 비계 뭐 이런 거 실내에서 쓰는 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용량이 커가지고 뭐든지 다 들어간답니다. <laughs> 아까야? 아니야, 안 돼. <laughs> 보이지도 않는데 일단. 아니야, 일로 와. 아니야부터 하는 거야. <laughs> 안 돼. 집에 답답하게 맨날 나가자고 하면서 얼마나 좋아. 그치? 아, 들어가나?
지금 얼추 다 이제 피칭은 한 상태고요. 원래는 플라이 씌워야 되는데 아직은 춥지 않아서. 왜 깎아요? 일로 엉덩이. 잘 다니네, 솔로. 그리고 플라이는 이따 저녁에 밥 먹기 전에 쳐놓고 그러고 밥 먹으려고요. 그러니까 이거 주세요, 이거. 아까 이거 주세요. 난리 났어. 더 줘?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안 돼, 진짜. 이거 너무 좋아요. 엉따 할 때 좋아서 갖고 왔는데 깎아줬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갖고 왔어요. 이거는 <laughs> 맥주 아닙니다. 맥주 아니고 이거 친구가 만들어줬어요. 왜 저저번 주 그 영상에서 어휴, 칠칠이 그 친구 남편 걔가 만들어줬어요. 이거 손재주가 좋아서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밥 먹을 거야. 아, 너 불 뗄까? 장작을 떼야 할 것 같은데? 와, 이거 오랜만에 쓴다. 이것도 헷갈리죠? 한 번에 하는 게 없죠? 캠핑 6년, 7년을 해도 이렇게 모르니. 생각 좀 하고 하자. 이렇게. 그럼 얘 뭐겠어? 이렇게? 오오오, 이거다. 일단 끼워주세요. 오. 어? 다 떼고 가야지. 근데 어쩔 수 없어. 얘의 장점이 불을 위에서 볼 수 있다는 거. 그게 너무 장점이지 뭐예요.
까까 이제 괜찮아? 집 생각 안 나? <laughs> 저의 냉장고, 오늘의 냉장고. 지금은 이거 낚시하시는 분들이 갖고 다니는 건데 이거 갖고 왔어요. 저 이렇게 발 밑에다가 해주면 좋긴 한데 이거 먹는 기계야. 아, 문경이 또 오미자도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오미자 먹어야겠어. 노동을 했으니 한잔 해야죠. 까까 여기 있어? 까까야, 너 왜 여기 있어?
I swear that I've been on every airline from Memphis to Seattle
무슨 석기시대 그거 같죠? <laughs>
I got nothing left now but a dollar and a dime. Can't buy
일단 안주 없이. 짠! 오! 오미자 맛 난다. 어머, 신기해. 맛있다. 좀 색다르다. 상콤한 맛이네, 상콤한 맛. 오, 진짜 참기름 냄새 장난 아닌데? 어머. 두둥. 아, 배는 없어. 좀 먹어보자. 그냥 간장으로 간은 한 애가 아니네. 맛있다. 헉, 소고기가 진짜 맛있는데? 양이 엄청 많아. 맛있어, 맛있어. 얘는 아, 마늘 참기름인가 봐. 일단 이만큼. 몰라. 먹어봐. 와, 이거 소고기 맛 진짜 강하네. 짠.
이렇게 담궈. 그래서 먹어. <laughs> 야, 이따 돼지고기도 기대된다. 얘도 이 정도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오늘 술 갖고 오셨나요? 이제 같이 먹어요, 술. 우리 함께해요. 술 한잔해요. <laughs> 날씨가 쌀. 짠! 와. 아까 잘 익었어? 고생이다, 고생이야. 굶어가고 있나 봐. 이걸로 배가 안 차니까 육회 비빔밥 해 먹어야겠어. <laughs> 육빔. 매점인가 보다. 아, 커피숍? 그린스톤 커피숍. 그린스톤 커피숍이래. 커피. 커피도 파는구나. 어? 영 있다. 이러면 뭐 한우 초밥 아니야? 한우 초밥이지? 고추장. 듬뿍.
저기도 양 많다.
몰라. 비비지. 몰라, 일단 먹어. 와, 나 진짜 맛있다.
겉에 플라이 좀 칠게요. 이제 날이 이제 추워지네요. 이거 해야겠어.
Be here at my shoulder. Be here at my side. Be here when the cold night falls and in the morning light. Be here in the autumn when all the colors call. Be the burning memory
됐다.
of all the summers gone.
뭐야? 아, 뭐야.
Be here every moment. Be the calm I feel. Be the beauty I behold
이런 것도 다 팔더라고요.
all the days I'm here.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있어요.
Be here to remind me
소토 이거 말썽이야 이거.
of all the goodness I have known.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저리가.
와, 고기 진짜 부드러워. 맛있어. <laughs> 아, 콧물. 아, 진짜. 맛있어. 이거 경상도 소주인가 봐요. 되게 귀엽지 않아요? 짠! 이게 또 쌈을 싸 먹어야죠. 고추장. 짠! 껍데기가 진짜 쫄깃해요, 왜? 기름이 좋은 기름인가 봐. 오! 짠! 상추. 음? 맛있겠다. 하나도 안 매워. 맛있겠다. 술 한잔해요. 날씨가 쌀쌀하니까 따끈따끈 국물에 소주 한잔 어때요? 그 따끈따끈이 왜 오뎅탕이라고 생각하지 나는? 오뎅탕 아니었나? <laughs> 짠! 진짜 맛있어. 맥반석 오징어. <laughs> 진짜 잘 구워졌어. <laughs> 이런 거 하나 철저해. 맛있어.
하지 않아요. 책이 나를 재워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Books put me to sleep.
드디어 먹는구나.
난 오징어. <laughs> 문어 아니고 오징어.
아, 여기 여기 좋네. Una pequeño, por favor. Una patata 가방. 이게 아마 파프리카 소스일 거야. 그래서 약간 매콤하게 살짝. 아무튼 드디어 먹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혼자 먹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다.
예, 그렇게 작진 않고. 오, gracias. 괜찮은데? 생각보다 탱탱한데? 문어가 원래 이렇게 먹고. 그쵸. 이 빵꾸소마지는 토마토. 이 맛이랑 그냥 맛있겠다. 양념. 기름 때문에. 입천장 다 까질 거. 옛날.
아까야, 뭐 눈 오나 봐. 여러분, 눈 와요, 눈.
I wonder if you miss me. It's been a long year. Winter has snowed, summer has shone, but I ain't forgotten the sweet taste of chocolate, taste on your lips when we had our last kiss.
Good morning.
저희 따뜻하게 잘 잤어요. 까까도 되게 잘 잤어, 그지? 여기 전기장판 있는데 와서 잤지? 지금 얘 간식 달라고 자꾸 그러네. 안 돼. 이게 원터치가 보시면은 <laughs> 바로 이렇게 망사예요. 바람이 또 새벽에 바람 진짜 많이 불었거든요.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laughs> 승질을 내지 말고 맞춰봐. 응? <laughs> 알았어. 야. 우리 산책 갔다 밥만 먹지, 까까. 어?
I hear you laughing and I see you smile. You know that you're my everything.
이야, 너무 맑은데?
Life of the party as you dance around. You've got me 10 feet off the ground.
생지예요, 생지.
I can breathe, I can see when I got your love, when I got your love, when I got your love. We'll walk through sunshine, we'll dance in the rain. You always find a way to ease the pain, so I can breathe, I can see when I got your love, when I got your love,
야, 까야.
I can dream, I believe when I got your love.
오늘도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안녕.